분할 얘기는 돼요? 거기부터 안 돼요? 아니 말을 해, 시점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어디 알고는 알려줘야지. 어디부터 하시냐고 물어보고 왜 말을 안 해? 어디부터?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. 다시
왜냐면
다섯 명이 있어요. 다섯 명이. 다섯 명을 세 명, 두 명, 한, 조 두, 두 개를 해봐. 그러면은 얘는 그냥 같은 숫자가 없으니까 다섯 명 중에서 세 명 뽑고 둘 중에 둘 뽑으면 끝. 그죠? 얘를 만약에 두 명, 두 명, 한 명으로 세 개 조를 편성하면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고, 어, 그 세 명 중에 둘 뽑고, 한 개 중에 뽑고, 같은 게 두 개 있으니까 요렇게 지금 해서 지금 이 팩 나눠준 거고요. 그쵸? 그러면 이 꽃이야, 꽃. 다섯 송이로 꽃 다발을 세 개 만들었어요. 이거를 세 명한테 줘봐. 그러면은 요만큼은 분할을 한 거고 나누어 줘야 되잖아. 꽃다발 세 개를 다 구분은 되죠. 꽃이 다르니까. 그러면 여기 얼마 이거 곱하기 얼마? 삼 팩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셋 중 하나, 둘 중 하나, 하나 중 하나. 여기가 분할, 여기가 분배. 이건 돼요? 되죠? 봐봐 다시. 그러면 보세요. 지금 그 문제를 바꿔서, 그러니까는 동아리가 어 A 동아리가요 A, B, C, D가 있어. 근데 사람이 A, B 두 명 있어. 얘네가 그 똑같이 같이 드는 거를요 한 개 이하로 할 거야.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는 한 개가 똑같거나 한 개 공통이거나, 그럼 두 번째는 공통이 빵 개일 거 아니야. 그럼 한 개 공통이면 둘이 들어가는 동아리 수가 세 개면 되잖아. 세 개. 하나 공통이고 하나 나눠갖고. 맞아? 그러면 일단 첫 번째는 뭐 하냐면요, 이 중에 세 개를 골라야 될 거 아니야. 동아리 될 거를. 그러면 그게 세 개 고르는 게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자고. 어? 그러면 이거 이 네 가지가 지금 뽑혀온 게 후보가 지금 A하고 B하고 C가 뽑힌 거야. 맞아? 그럼 봐봐. 그럼 첫 번째는 이거 사십삼은 뭐지 이거? 요, 요 놈은 동아리 세 개를 고른 거지. 그러면은 이제 뭐 해야 되는지. 이 셋 중에 하나를 같이 들어야지. 그쵸? 그럼 같이 드는 걸 골라야 될 거 아니야? 그게 세 가지라고요.
같이 드는 동아리 뭘 고를지. A, 우리 A 같이 들을까? B 같이 들을까? 이렇게 세 가지. A나 B나 C나 C나. 돼요? 그러면 이제 A를 같이 들었으니까 봐봐. 지금 현 상황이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는데 둘 다 A를 들었어. 이렇게 들었어. 맞아? 근데 나머지 B, C를 골라야지. 그러면은 그 B, C를 이제 고르는 가지수가 어 얘가 B를 드, 드, 들고 C를 들 수도 있고요. 아니면은 얘가 지금 C를 들고 B를 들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요게 요게 한 가지 두 가지인 거잖아. 여기다가 뭐 곱하기 얼마? 여기다가 곱하기 이 하면 이게 둘이 한 개를 공통으로 들어간 가지수라고. 납득이 돼요?
네.
상식, 이거 수학의 상식을, 그러니까 되게 상식이 없나요? 그러면은 이거 사 씨 삼은 얼마지? 사 씨 일이지. 아까 했던 게 엔씨알하고 어? 엔씨, N 빼기 R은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사 씨 일은 네 가지고요. 사 곱하기 삼 곱하기가는 육, 사, 이십사. 그러면은 스물네 개가 동아리 한 개를 같이 드는 경우의 수야. 이거 돼요?
쌤, 근데 왜 사십삼이에요?
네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야 되니까.
왜 세 개가 없어요?
아니, 그러면 두, 각각 두 개씩 들 건데 같이 하나 들 건데?
네. 네.
그러면 같이 하나 들고 따로 하나 들면 세, 세 개 되잖아.
같이 그런 거 빼고.
아니지. 다시. 아니, <laughs> 두 명이서 두 개씩을 들 건데 하나는 공통이면 몇, 몇 개 필요해? 세 개 필요한 거 아니에요? 동아리가?
네, 남는 게
남는 게 세 개 뭐야?
네 개 중에 하나 공통이고 남는 게 세 개.
그러니까는 한 개를 버리든 한 개를 세 개를 택하 똑같은 거잖아요.
그래서 사십삼인 거예요?
안 들려요, 뭐라고?
그래서 사십삼인 거예요?
아니지, 그거 한 개를 버리는 거, 그러니까 야, 이게 똑같다니까? 사 씨 삼하고 사 씨 일은 똑같은 거잖아.
네.
그러니까 세 개를 버리든 세 개를 택- 택하든 하나를 버리 똑같은 거 아니야.
네.
그러니까 어차피 두 개, 두 개 들 건데 같이 하나 들 거야. 그러면은 동아리 몇 개 필요하냐고. 그러면 그 세 개를 고른 거잖아. 들 동아리 세 개를 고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 요 사 씨 삼이 각 전체 동아리 개수가 세 개가 필요하고요. 그 중에 이 곱하기 삼 뭐다 이건? 같이 들 거를 고르는 거고, 어? 그리고 얘는 그 나머지를 어떻게 나눠갈지를 고르는 거잖아.
아, 모르겠으면 말을 해. 그냥 뭐, 눈빛만 보면 나 답답해 죽어요. 괜찮아? 그러면 야, 같이 빵개를 들면 동아리가 몇 개 필요해? 네 개가 필요해. 그래, 안 그래? 근데 봐봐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지금 A, B가 있는데 이거 네 개 중 하나, 셋 중 하나, 둘 중 하나 하면 안 돼. 왜냐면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. 처음에 A가 나오고 B가 나오고 C 이렇게 D 한 거랑 처음에 C, 그러니까 이런 거 묻지도 마. 그러니까는 이러면 안 돼, 그냥. 어? 왜냐면 공, 그 중복이 생긴다고. 그러면은 같이 드는 게 빵개를 같이 들 거면 어, 이 네 개를 갈라야지. 두 개, 두 개로. 가른 다음에 나누어 주면 되는 거 아니야. 그래, 안 그래? 그러면은 갈라보자, 아까 싫어. 그러면 네 개를 두 개, 두 개 가르면 몇 가지 보자고. 봐봐. 그러면은 여기 A, B하고 C, D 갈라놓고 A, C하고 그 B, D 갈라놓고 그러면은 A, D하고 어, C, B 갈라놓고 여기는 C, B하고 A, D 갈라놓고 여긴 B, D하고 A, C 갈라놓고 C, D하고 A, D 가르면 이게 요 경우랑 이게 겹친다고. 그러니까는 얘 하는 게 그래서 두 개, 두 개면 두 배가 나오니까 그럼 두, 두 팀으로 가는 게 넷 중에서 두 개 고르고 둘 중에 두 개 고르고 나누기 이 팩 하면 이게 두 개, 두 개 편을 만들어 놓은 거야, 이제. 이제 나눠 가지면 되잖아, 이렇게. 그러면은 이 두 묶음 이렇게 있는 거야. 두 묶음 구분이 되는데 되지? 그러면은 이거를 A가, 여기는 A, B가 있고 C, D가 있는데 이거를 A가 들고 B가 드는 거하고 여기를 A가 들어가고 B 들어가고 A 들어가는 건 다른 거잖아. 이게 곱하기 이라고. 그럼 요게 같이 드는 게 빵개인 경우의 수인 거라고. 납득이 됩니까?
네.
그러면은 얘 산수하면 이 씨는 일이고요. 사 씨가 육이야. 그러면 얘는 이렇게 죽을 거니까 얘가 여섯 가지야. 그러면 이거 공통 한 개인 게 스물네 가지고 빵 개인 게 여섯 가지면 답은 서른 가지라고. 그쵸? 네. 요게.